건강수명 100세를 향하여 슬기로운 건강관리법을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OBS 생방송 건강콜센터, 저는 오계윤입니다. 자, 예전엔 가볍게 오르던 계단을 최근엔 한 번쯤 쉬었다 가야만 하진 않으십니까? 또 무릎이 시큰거려서 계단 오를 때 손잡이를 잡게 된다면 이는 단순 피로에 의한 것이 아니고요. 퇴행성 변화가 시작됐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관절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예민해지고 한번 닳아지기 시작하면 자연 회복은 어려운 만큼 초기부터 잘 관리하고 치료받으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자, 생방송 건강콜센터, 그래서 오늘의 주제, 퇴행성 변화 시작된 무릎 어떻게 치료할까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다양한 치료법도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 또 방송 보시면서 무료 전화통화 참여해 주시죠. 퇴행성 관절염이나 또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참여 방법 안내해드립니다. 네, 오늘 여러분의 관절 건강을 위해 도움 말씀 주실 전문의 모셨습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김상훈 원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정형외과 전문의 김상훈입니다. 생방송 건강콜센터를 시청하시고 진료를 보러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 중에는 가끔 엑스레이만 찍어봐도 무릎이 완전히 많이 망가져서 퇴행성 관절염 말기 환자이시고 수술적인 치료가 불가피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무조건 주사 치료만 고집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퇴행성 관절염은 각 단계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해야 치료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는 점을 꼭 명심하셔야 되고요. 오히려 그렇지 않고 단계에 맞지 않는 치료를 고집하시면 오히려 환자분께 해가 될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김상훈 원장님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의 무릎 관절, 퇴행성 관절염으로 다양한 건강 고민 있으신 분들 저희가 해결을 위해서 도움 드리겠습니다. 아래 나가는 번호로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퇴행성 관절염, 말 그대로 퇴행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고 조금 노년층에 주로 발생하는 질환으로 알고 있었는데요. 원장님, 최근에는 젊은 층에서도 퇴행성 관절염, 예, 몇 기다 이런 분들 많으시거든요.
네, 맞습니다.
자, 관절염이 과연 어떤 단계로 진행이 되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예전에는 저희가 공부할 때만 해도 퇴행성 관절염이다 그러면 나이가 많으신 노년층에 생기는 병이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젊은 환자분들이 운동을 하다 다치는 경우 또는 교통사고나 다른 또 스포츠 활동 중에 큰 사고를 겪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후유증으로 퇴행성 관절염이 빨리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퇴행성 관절염 그러면 나이랑은 상관없이 퇴행성 관절염에 맞는 진단 기준에 맞는 그 단계를 나누는 게 중요한데요.
네. 네네.
기본적으로는 퇴행성 관절염을 관절염 초기, 관절염 중간 단계, 그리고 관절염 말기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진료를 보시면서 다 한번 진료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스레이 검사를 기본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 엑스레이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퇴행성 관절염 초기 환자들은 엑스레이 소견에서는 보이는 게 없어요.
네네.
그래서 엑스레이가 정상입니다 이렇게 생각되면 대부분 증상을 조절하기 위해서 보존적인 치료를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아, 예.
관절염 중간 단계까지 넘어오신 분들은 이런 증상이 계속 반복되니까 정밀 검사를 하시게 되고, 엑스레이 상에서는 특징적으로 관절 간격이 약간 좁아지는 소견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정밀 검사를 해보면 관절연골이나 또는 반월상연골, 십자인대 이런 구조들이 손상되어 있는 게 발견되고, 여기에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기 위해서 보존적인 치료, 주사 치료나 내시경 치료 이런 것들을 고민하시게 되고요.
네네.
퇴행성 관절염 말기 환자들은 엑스레이에서 보시다시피 관절이 변성이 심하게 되고 회전 변형이나 각 변형이 생기기 때문에 정상적인 보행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결국 수술적인 치료를 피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네네. 네. 그러니까 수술까지 가기 전에 미리미리 전 단계에서 좀 관리하고 치료받고 악화되지 않도록 좀 관리가 잘 되면 좋을 텐데요.
맞습니다.
원장님 앞서서도 이제 수술을 받아야 될 정도의 분이 이제 다른 치료를 원한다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네.
단계에 맞는 치료가 분명히 따로 있죠.
그럼요. 그 관절염 초기 환자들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증상 며칠 쉬시거나 또는 그 치료 효과를 좀 빨리 보기 위해서 먹는 약이나 또는 충격파 치료 또는 물리치료, 도수치료 이런 것들로 증상을 좀 빨리 회복시킬 수 있고요.
예.
이런데 무릎에 물이 차는 증상이나 또는 무릎의 통증이 계속 반복되거나 아니면 한 번 생겼는데 없어지지 않고 오래 지속되거나 이런 분들은 꼭 정밀 검사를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정밀 검사상에서 관절연골이 손상돼 있거나 또는 반월상연골, 무릎에 테두리를 만들어준 연골이 찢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에는 주사치료나 또는 내시경 치료, 보통 관절경 시술이라고 얘기하는데 찢어진 연골을 살짝 다듬어 주거나 또는 작게 파여 있는 관절연골들을 복구시켜서 더 이상 관절염이 진행되지 않도록 해주는 치료가 꼭 필요합니다.
네네. 네네. 네.
그리고 이런 경우에 중간 단계에서도 좀 많이 진행돼서 뼈를 덮고 있는 관절 연골이 많이 파여 있거나 또는 파여 있는 연골들이 관절을 망가뜨리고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될 때에는 줄기세포 이식술이나 또는 줄기세포 주사치료 이런 그 연골을 재생시킬 수 있는 치료 방법으로 손상된 연골을 복귀시킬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정상적으로 복구시킬 수도 있고요.
근데 이런 치료들이 이제 방치되면서 결국은 퇴행성 관절염 말기로 넘어가서 정상적인 보행이 불가능하고, 예전에는 계단을 두 다리로 내려가시던 분이 또는 두 다리로 올라가시던 분이 이제는 한쪽 다리로밖에 못 올라가시는 이런 생활에 제한이 생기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수술적인 치료를 이제 필요로 하게 되는데, 이때는 O자다리 변형을 면적 교정시켜주는 경골 근위부 절골술이나 또는 인공관절 부분 치환술 또는 인공관절 전치환술 같은 수술적인 치료가 꼭 필요합니다.
네. 네. 자, 많은 시청자분들이 아마 그 중간 단계 치료법에 대해서 굉장히 더 궁금하고 관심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주사 치료일 텐데요. 그 가운데 원장님, 증식 주사, 그 치료 원리 궁금합니다.
네. 저희가 외래에서 흔히 시행하고 있는 증식주사 치료는 연골을 재생시키거나 찢어진 반월 테두리 만들어준 연골을 다시 살리는 치료 방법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주변에 있는 무릎이 흔들리고 있는 그 원인이 되는 인대 구조의 손상이 있는 거를 조금이라도 복귀시켜주고 튼튼하게 재생시켜주면 무릎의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에요. 그래서 고농도의 포도당 주사를 손상된 인대 주변에 주기적으로 주사해줘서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정상적인 재생 반응, 성장인자를 통해서 재생되는 이런 재생 반응들을 인위적으로 유발시켜주면 무릎 관절 또는 여러 관절에서 무릎을 잡아주는 인대들이 튼튼해지고 탄탄하게 재생이 되기 때문에 증상이 훨씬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증식 주사는 우리 몸이 이제 스스로 치유하는 능력을 이제 100% 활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증식 주사 우선 주사니까 간편할 것 같은데 그 밖에 다른 특징, 장점이 있을까요?
네. 저희가 외래에서 흔히 시행하는 이 증식주사 치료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외래에서 간단히 시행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절개를 하지 않기 때문에 흉터가 남지 않습니다. 따라서 입원이 필요한 경우도 별로 없고요. 우리 몸에 고농도의 포도당을 주사해서 인위적으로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성장인자들을 촉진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하고 합병증이나 후유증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오. 예, 예.
근본적으로 재생을 도모하는 거기 때문에 안전하고 근본적인 치료가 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론적으로는 우리 몸 모든 관절에 다 적용을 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고요.
네.
또 한 번 증상이 생겨서 치료를 받고 증상이 좋아졌는데 다시 재발한다. 그때 또 다시 치료하더라도 우리가 보통 그 약을 쓰거나 뭐 다른 얘기했을 때 그 거부 반응이나 또는 역치가 올라가서 약 효과가 떨어지거나 치료 효과가 떨어지는 이런 경우가 있는데, 증식주사 치료에서는 이런 거를 걱정 안 하셔도 되니까요.
네네.
안전하게 치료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원장님 그 내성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걱정은 덜어두셔도 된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단순히 통증 완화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근본적으로 기능을 개선시켜주는 증식 주사입니다. 실제로 치료받으신 분의 사례 만나볼 텐데요. 우리 74세 어머님이십니다. 연골 손상돼서 증식 주사 맞으셨네요.
맞습니다.
그 74세 여자 환자분이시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 많이 통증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셔서 저희 병원에 내원하셨는데 일단 시술 전에 정밀검사 MRI를 보면 무릎 안쪽에 부종이 많이 차 있고요.
네. 오.
무릎 잡고 있는 인대 구조가 많이 부어 있어서 흔들리는 불안정성이 좀 심했던 환자입니다. 그래서 주사 치료를 4회 정도 시행했고 시술 후에 보면 무릎 특히 앞쪽에 통증이 많이 줄어들었고 연골 손상이 조금이라도 개선돼 있는 소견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자, 방송이 진행되는 동안 여러분의 많은 전화가 <laughs> 걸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쯤에서 고민 해결 위해서 저희가 도움드려야 될 텐데요. 만약 걷거나 계단 오르실 때 무릎에 통증이 느껴지십니까? 혹은 무릎을 움직일 때마다 부딪히는 소리 그리고 통증이 느껴지신다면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참여 방법 확인하시죠. 네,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각 오후 4시 40분 지났고요. 여러분의 전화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네. 아, 66이요.
66세. 아직 한창이신데요.
네.
<laughs>
<laughs> 예, 원장님과 인사
근데 아파.
네.
나누시고요. 어디 불편한지 말씀 주세요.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어머니 목소리가 밝으셔서 어디 아프신 분이라고 생각 안 되네요.
아우, 그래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목소리는 다 그래요. 다 그렇다고 그러는데 아파요.
아, 그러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머니?
아이고야.
예?
어디가 아프세요? 무릎이요?
무릎을 한 4년 전에 뭐 병원에서 그 파열됐다고 그 수술을 레이저를 했어요.
네. 네.
네네.
관절경 시술을 받으셨군요.
그렇죠, 그렇죠.
네.
했는데 그 아파서 또 한 번 찾아갔어요.
네.
근데 아무 별로 뭐 신통치가 않아요. 얘기해 주는 게.
아.
그래가지고 그냥 왔어요.
네. 그러셨구나.
왔는데 그냥 요즘은 좀 일을 하니까 이제 농사를 지니까요.
네. 아이고, 네.
네네네.
이렇게 앉았다 일어나면 우두구두구 소리 나고 아프고 그러면 파스만 살아요.
그렇죠. 음.
파스로. 그래서
파스로
아이고야.
예, 예, 뒤 오목태기가 오른쪽에 뒤 오목태기가 땡길 때도 있고
연명하고 계시구나. 네. 그렇죠.
땡기시고.
네,
예.
그래요.
아파요. 그래서
어머니 지금이 농번기이고 이제 모내기 한참 하시고 막 이럴 때니까 더 무리하시고, 그렇죠.
저는 그것도 못해요.
그렇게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어머니 이게 관절경 시술이라는 게요.
네,
무릎이 망가지기 전에 관절염 중간 단계에서
네,
관절염을 더 악화시킬 수 있는 원인들을 찾아서 그걸 해결해 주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문제는 그 시술하는 것도 사실은 조건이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어머니가 딱 이렇게 서 있을 때 거울을 쳐다보시면 다리가 O자 다리로 좀 휘어 있다.
아, 그렇죠.
네, 그런 경우에는 관절경 시술을 하시면 오히려 증상이 더 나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O자다리라는 거는 무릎 안쪽에 하중이 많이 실린다는 얘기거든요.
네.
그런데 그 하중이 많이 실리는 단계에서 찢어진 연골을 다듬어내면 아무래도 그 연골 두께가 얇아지겠죠.
얇아지고.
네.
근데 교과서적으로는 30% 정도는 절제해도 퇴행성 관절염으로 진행하는 데는 별로 영향을 안 준다고 하지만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O자다리가 심하신 분들일수록 연골 찢어진 게 적게 찢어지고 살짝 찢어져도 그 관절경 시술을 하게 되시면 증상이 확 더 나빠지는 경우가
네.
아, 그래요.
많아요.
네.
예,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말씀드리냐면 어머니 연골이 찢어져서 관절경 시술이 필요하시긴 한데 어머니는 O자다리가 있으시기 때문에 O자다리를 개선하지 않고는 증상이 좋아지거나 아니면 증상이 더 심해지거나 아니면은 관절경 시술을 해도 좀 더 아프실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아.
선생님, 저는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소파에 앉아가지고 한쪽 다리, 오른쪽을 이렇게 굽히잖아요.
네. 네.
네네.
그 굽히면 일어날 때 막 탁탁 소리 나, 왜?
그러니까요. 어머니, 근데 제가 지금 아까 여기 이렇게 무릎이 아프시다는 이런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중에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첫 번째는 무릎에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네. 네, 소리 나요.
아.
보통 우리가 주먹을 이렇게 손가락 관절을 꽉꽉 누르면 손가락에서 딱딱 소리가 나잖아요.
네, 네.
그런 소리 나는 게 아니라 무릎에서 나는 소리는 그거랑 기전이 달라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소리가.
손가락을 이렇게 꺾었을 때 소리가 나는 건 공기방울이 움직이면서 팍팍 터지는 것 때문에 생기는 소리인데 무릎을 앉았다 일어날 때 우두둑 소리가 나는 거는 실제로 연골이 벗겨지면서 뼈하고 뼈하고 부딪히니까
네.
<gasps> 아,
나는 소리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거기에는 신경 말단이 없기 때문에 통증이 없어도 예, 망가진
음.
통증이 없어도 딱딱 소리 나요.
통증 맞아요. 아프지 않고 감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관절을 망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관절이 이렇게 망가졌는지 모르고 사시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제가 하나 방법을 말씀드리면 어머니 당장 급한 일 좀 저 다 정리하시고 나시면 무릎에 MRI 검사라는 거 있어요.
네. 네, 네.
음.
아.
그 MRI 검사는 뭘 보는 거냐면 무릎의 연골, 뼈를 보는 게 아니라 무릎을 차지하고 있는 무릎에 만들어주고 있는 연골을 보는 검사거든요.
음.
아, 예.
그래서 그 연골이 얼마나 망가졌는지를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단 말이에요.
하셔야죠.
아.
예.
그게 첫 번째 목적이고, 두 번째는 뼈가 살아있는 뼈가 얘가 재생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건지
네.
음.
아.
아니면 얘가 지금 오늘 내일 하면서 막 주저앉아가지고 뼈가 이미 다 괴사가 돼서 주저앉고 뼈가 망가질 뼈인지 이런 것들을 미리 짐작할 수가 있거든요.
아.
그 검사를 해보시면 어머니가 앞으로 무릎을 얼마나 쓸 수 있는지, 치료를 당장 안 해도 좀 버틸 수 있는 무릎인지 아니면 당장 어떤 치료가 필요한지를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검사를 통해서 정밀 검사를 해보시고 어머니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시면 지금 궁금하신 게 10개 중에 한 9개는 해결될 거예요.
<laughs> 선생님, 그런데요, 이제 소파에서 자잖아요. 저기 침대에서 자잖아요.
네네.
네.
식전 일어나면 막 그냥 우두구두구두 난리 났어, 양쪽에서.
맞아요. 밤새 아무것도 안 하시다가 아침에 딱 쓰려고 그러면 자동차 엔진도 시동 걸 때가 제일 시끄러울 때예요.
예.
근데 엔진 오일이 돌기 시작하면 자동차 소음이 좀 줄죠.
예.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로 아침에 일어나실 때 온 몸의 관절들은 다 뻐근하니까 아침에 일어나시면 스트레칭 같은 거 좀 규칙적으로 한 5분, 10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조금 예열을 하고 웜업을 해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네.
자, 어머니 아마 많은 도움이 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좀 바쁘시겠지만 조금 정리가 되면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정밀 검사 우선 받아보시고요. 그걸 받게 되면 원인을 찾고 그에 대한 치료법, 해결책은 자동으로 이제 나올 테니까요. 빠른 시일 내에 관절 전문 선생님 계신 병원으로 꼭 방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드립니다.